세잔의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세잔이 생을 마감하기 직전까지 작품에 몰두했다는 작업실이 있다. 근대 회화의 아버지로 추앙받는 세잔의 작업실은 관광객이 끊이질 않는다고 한다. 세잔은 프랑스와 국제적으로 아주 20세기의 그림을 발표했기 의 인프레시언 이즈 cette nouvelle p 자연의 빛을 회화의 도구로 삼았던 화가답게 세잔의 작업실은 커다란 창이 밖으로 나있다 그의 그림 속에 등장했던 정물도 그대로다 금방이라도 세잔이 다시 나타나 붓을 들 것만 같다. 세잔이 가장 사랑했던 그림 주제는 생트 빅투아르산이었다. 세잔은 매일 빅투아르산을 관찰해 80여 점의 그림을 남겼다.